영남 최대 규모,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건축 전문 금산지엔티입니다. 측면에 긴 픽스창이 있어 멋스러운 징크외장재의 여섯 평 체류형 쉼터를 소개합니다. 가로 육 미터의 전면에는 창문이 있고 출입문은 측면에 설치된 구조입니다. 출입문 안쪽에는 현관이 분리되어 있는데요. 작은 신발장을 놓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한 크기입니다. 현관 안쪽에는 화이트 컬러의 중문이 설치되어 외풍을 막아주어 단열에 도움을 줍니다. 방으로 사용될 공간입니다. 밝은 컬러의 벽지와 따뜻한 느낌의 천연 편백나무를 사용해 편안한 분위기의 쉼터가 제작되었어요. 천장은 가운데를 높인 박공지붕으로 층고가 높아서 더 넓어 보이는 실내입니다. 출입문 반대쪽 측면에 설치된 픽스창은 열리는 창호는 아니지만 투명유리의 가로로 길게 디자인되어 인테리어적으로 멋진 효과가 있고 햇살이 더 많이 들어와서 실내가 밝고 따뜻합니다. 후면에는 폭 일 미터 창이 있고 정면에는 폭 이 미터 창이 설치되었는데요. 방충망과 투명유리창, 반투명 유리를 사용해 벌레 걱정 없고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기도 합니다. 바닥에는 전기 판넬이 추가되었는데요. 온돌보다 열이 빨리 올라와서 좋고 단열과 방습력에도 신경 써서 코팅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포함하여 삼중으로 설치되어 에너지 절감 효과도 누릴 수 있어요. 이곳은 싱크대가 설치될 공간입니다. 여섯 평 쉼터 안에는 보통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되는데요. 유광 또는 무광 소재로 선택하실 수 있고 상판은 일반 스테인레스 또는 인조대리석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작은 창문은 환기하기도 좋아요. 넓은 개수대에는 샤워기형 수전이 있어서 편리하고 인덕션은 화재 걱정도 줄여줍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내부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기 충분합니다. 현관 좌측에 있는 문 안쪽에 욕실이 있는데요. 넓고 쾌적한 욕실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작은 창문이 있어서 밝고 환기하기도 좋고 양변기와 세면대 등 기본적인 욕실 액세서리와 온수기, 콘센트, 수건걸이, 휴지걸이, 세면대 양쪽으로는 컵과 컵 받침대, 비누 받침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울은 세면대 위가 아닌 측면에 부착되었고 좌우 회전형 수전이 있는 세면대에는 핸드샤워기가 연결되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청소용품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코너 선반은 세면대 아래쪽에 설치되었어요. 공장 직영으로 합리성과 신뢰를 지켜온 금산지엔티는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로 영남 최대 규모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운송 설치비 백만 원 이하로 양심 시공하는 기업, 합리성과 신뢰를 지켜온 금산지엔티에서 거품없는 정직한 견적을 받아보세요. 금산지엔티는 믿을 수 있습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헤럴드 경제 코리아 농막 체류형 쉼터 부문 대상을 수상한 만큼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금산지엔티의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금산지앤티 홈페이지로 놀러 오세요.